안녕하세요. 인송중학교 1학년 6과 이제 본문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본서에서 이제 6과 섹션 맨 앞장 펴주시고요. 본문 설명을 하기 전에 6과에서는 어떤 내용을 다루고 있는지 선생님과 skim으로다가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메모는 우리 함께 할 거예요. 노트 필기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 6과에서는요. 먼저 dialogue, 즉 대화문의, 6과 대화문의 기본적인 패턴은 내가 좋아하는 거를 말하기예요. 그래서 좋아하는 거를 말할 때 우리가 이런 거를 많이 써요. enjoy ing, 나 뭐뭐 하는 거 좋아한다, 즐긴다 이런 표현 정도 봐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dialogue 패턴은 능력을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뭐 능력이라는 게 경제적 능력 이런 능력만 능력이 아니라 우리가 잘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것도 능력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Are you good at? 너 무엇 무엇을 잘하니? 너 무엇 무엇을 잘하니? 무엇 무엇을 잘하다 라는 뜻입니다. Be good at. 이런 식으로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말하고 다른 사람에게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능력을 물어보는 대화문이 6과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6과의 주요 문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조동사 must가 6과의 주요 문법입니다. 자, must는요, 우리가 뭐뭐 해야 한다라고 어떤 것에 대해서 강하게 강조할 때, 강하게 의무나 또는 따라야 하는 것들, 의무나 규칙을 따라야 하는 것들을 강조할 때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할 때 이제 must를 쓰고요. 꼭 이것이 의무나 규칙이 아니어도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면 우리가 must를 쓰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 문법 포인트는 바로 동명사입니다. 여러분, 동명사는요, 동사를 명사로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작업이 두 개가 들어가요. 동사가 필요합니다. 깨끗한 동사가 필요합니다. 깨끗한 동사에 뭐를 붙인다? Ing를 붙이면 동명사가 된다. 예를 들어 볼게요. 춤추다는 dance이죠. 깨끗한 동사가 있습니다. 이것을 명사처럼 만들면 동명사입니다. 이것을 동명사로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은 끝에 ing만 붙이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6과의 기본 문법입니다. 동명사는요, 어디에 많이 쓰이냐면 이것만 적어놓고 본문 갑시다. 동명사의 쓰임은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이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메모하셨다면 이제 본문으로 갈 거고, 여러분 페이지로는 11페이지 펴주세요. 여러분 11페이지.
여러분, 11페이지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11페이지 폈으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윤's diary, 서연's diary. 자, 아, 소연이네요. 소연's diary, 소연이의 일기라는 내용이고요. 먼저 날짜가 나옵니다. Wednesday, 수요일, October 4th, 10월 4일 수요일이라는 얘기죠. The school music contest, 학교의 음악 경연 대회가, contest는 대회이지요. 자, 음악 대회는 우리가 셀 수 없다고 생각해서 단수 취급했습니다. 또는 하나밖에 없는 대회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했습니다. 학교의 음악 경연 대회가 is 무엇 무엇이다? Just 3 weeks away. 자, away는요, 멀리라는 뜻도 있지만 이렇게 시간과 함께 쓰이면 어떤 기간이 남았다고 쓰여요. 그러면 우리 이거 해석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학교의 음악 콘테스트가 어떻게 됐대요? 3주밖에 안 남았다로 해석할게요. 쉽죠? But 그러나 이제 반전이 나온다는 거예요. 앞뒤 내용이 달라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some of my classmates, 우리 반 친구들 중 몇몇은 이 주어입니다. 자, some of는요, 뒤에 반드시 무슨 명사 들어갈 거냐? 복수 명사 들어갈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것들 중에 몇몇이니까. 몇몇 자체가 복수니까. 그쵸? 우리 반 친구들 중에 몇몇은, some of는 몇몇은 이란 뜻이에요. 자, 우리 반 친구들 중에 몇몇은 aren't practicing. Practice가 연습하다죠. 근데 여기가 진행형으로 우리가 썼어요. 그럼 연습하고 있지 않는 중이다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 반 중에 몇 명은 열심히 연습하고 있지 않대요. Hard는 열심히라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동사와 함께 해석하면 자연스럽습니다. 자, 우리 반 중에 몇몇 친구들은 열심히 연습하고 있지 않대요. We, 우리는 주어죠. All, 모두라는 뜻이죠. 우리는 모두, 여러분 조동사 나왔습니다. Must, 반드시 뭐뭐 해야 돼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모두 뭘 해야 돼요? Do our best. 자, do our best는 무슨 뜻이냐면 최선을 다하다라는 뜻이에요. 최선을 다하다. 자, 여기서 선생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must가 조동사거든요. 모든 조동사는 뒤에 뭐가 나오냐면은 동사 원형이 나와야 합니다. 이거 명심하십시오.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What can I do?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I, 나는 여기서 be going to는 어디 가다가 아니에요. 뭐뭐 할 예정이다 라고 쓸 거예요. 나는 뭐 할 예정이다. Be going to 뒤에 동사 원형 talk, 이야기할 예정이다. 누구에게? To는 누구누구에게 라는 뜻이죠. 누구에게? Them, 그들에게. Tomorrow, 내일 얘기할 예정이래요. 그럼 여기서 잠깐 그들이 누구일까요? Some of my classmates. 우리 반 애들 몇몇. 근데 어떤 애들 몇몇? 어떤 애들? 연습 안 하는 친구들 얘기하고 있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 장 가겠습니다. This morning, 오늘 아침, 여러분 오늘 아침은요, 이미 지나간 거기 때문에 영어에서는요, 이거를 과거의 시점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뒤로는 과거 시제가 나오게 됩니다. 오늘 아침 we, 우리는 had, 가지고 있었대요. 무엇을 가지고 있을까요? Another problem. Problem. 자, problem은 무슨 뜻이에요? 문제라는 거고요. Another는 또 다른이에요. 그러면은 왜 another를 썼을까요? 앞에 이미 문제가 하나 있었던 거죠. 몇몇 친구들이 연습을 안 했던 게 1차적인 문제고 또 다른 문제가 오늘 아침에 있었단 얘기예요. 자, 어떤 문제인지 한번 볼게요. 지호가요. 지호라는 친구가 could는 조동사입니다. 조동사 뭐뭐 할 수 없었다 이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 나온다고 했어요. 자, 지호가요. couldn't sing. 노래할 수 없었대요. 어떻게? well, 잘. 부사이기 때문에 동사와 함께 수식됩니다. He said, 그가 말했어요. 여기서 그는 지호겠죠? My voice, 나의 목소리가 is changing, 변하고 있는 중이야. These days, 요즘에. 내 목소리가 요즘에 변하고 있어. Can I play the drum? Can I는 뭐뭐 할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요청. Can I play the drum? 내가 북을 쳐도 될까? To the song. 여기서 to는요, 뭐뭐에 맞춰서 라고 우리 해석할게요. 음악에 맞춰서, 한마디로 그 음악에 맞춰서 내가 북을 쳐도 될까? I am in the 잼베 클럽. 잼베는 여러분 북처럼 생긴 거죠. 나는 in the 잼베 클럽이니까 내가 잼베 클럽 안에 들어가 있다. 한마디로 잼베 클럽에 소속되어 있다. 알다시피 나는 잼베 동아리에 있잖아 라고 말하는 거예요. You know, you know는 너가 알다시피 라는 뜻입니다. We, 우리는 welcomed, 환영했다라는 뜻이죠. 우리는 환영했다 his idea, 그의 생각을. 그럼 여러분 선생님 하나 질문할게요. 그의 생각이 뭐였어요? 그의 생각이 뭐였어요? 노래에 맞춰서 북을 치는 게 그의 생각이었어요. Our song, 우리의 노래가 주어지요. Will, will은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동사 원형 나왔어요. 우리의 노래가 will be better, 더 나아질 거야. With his drum beat, 그의 북 소리와 함께.
자, 이제 그 다음 가겠습니다. 이제 10월 25일 수요일자 일기입니다. Today, 오늘은 was 뭐뭐였다 the day. 한마디로 오늘이 그날이었다. 그럼 오늘이 그날이었다. 그날이 뭐예요? 바로 결승의 날. 뭐가 결승의 날이에요? Music contest를 하는 날이라는 얘기겠죠. But 그런데 but이 나오면 또 한 번 앞뒤 내용이 달라지는 반전. 그러나 지호가 came 왔대요. 어떻게 왔어요? late 늦게 왔대요. 이렇게 자꾸 부사는 동사를 수식한다. 그죠? 늦게 왔는데 he 그가 broke 부러졌대요. His arm 그의 팔이. 그의 팔이 부러져서 온 거예요. 그래서 we 우리는 were surprised 우리가 놀라고요. worried 걱정했어요. 여러분, 메모 하나 할게요. 사람의 감정은요. 이렇게 분사를 쓸 때 꼭 ed를 붙여줄 거예요. Worrying, surprising 이렇게는 안 돼요. 꼭 surprised, worried로 쓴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자 지호가 이렇게 말해요. Don't worry, 걱정하지 마. I, 나는 can make, 만들 수 있어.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나왔다. 그쵸? 나는 만들 수 있어. Drum sound, 드럼 소리를 무엇으로? With my mouth, 내 입으로 내가 드럼 소리를 낼 수 있어. 자, with는 어떤 것을 말할 때 수단을 말해요. 그러니까 내가 입을 수단으로 활용한다는 얘기죠. 자, 뭘 할 수 있나 보니까 I can beatbox. 여기서는 beatbox가 동사로 사용되었습니다. beatbox 하다. 나 비트박스 할 수 있어 라고 said 지호. 지호가 말했어요. Great 지호. 좋아. 지호야, 멋지다. We, 우리는 must work together 나왔네요. must 조동사 반드시 뭐뭐 해야 된다 뒤에 동사 원형이죠. 자, 우리는 반드시 work together 무슨 뜻이에요? 함께 해야 해. As a team 무엇 무엇으로 팀으로 한 팀으로 우리가 무조건 함께 해야 돼. We 우리는 all 모두가 cheered for 여러분, cheer for 숙어입니다. 응원하다. 우린 모두가 응원했어요. him 그를. him이 누구예요? 지호였죠. 지호는 did 해냈어요. His part 그의 부분을. 여기서 우리 또 부사 나왔다. Very well 매우 잘 해냈다는 뜻입니다. Everybody 모두가 주어지어 stood up 일어났대요. And 그리고 여러분, and가 나오면 앞에 있는 친구가 과거면 뒤에도 과거로 만들어줍니다. 모두가 일어나서 and gave 보냈대요.
무엇을 보내요? 누구한테 보내요? Us. 우리에게 무엇을 보내요? A big hand는 박수예요. 모두가 우리에게 일어나서 뭐를 보냈어요? 큰 박수를 보냈대요. I will never forget. 나는 절대로 forget 잊다죠. 잊지 않을 거예요. I am so proud of. 여러분, be proud of는 무슨 뜻이냐? 무엇 무엇을 자랑스러워 하다입니다. 나는 정말 자랑스러워요. 무엇이? My class. 나의 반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인송중학교 1학년 6과 본문 설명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